이런 식으로 영웅 또는 파랑 색깔 아바타가 뜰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칼이 부러져 버리면서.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침대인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부캐 시련의 탑 리세마라를 하면 얻을 수 있는 이득이랑 방법 같은 거를 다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본캐가 강하면 강할수록 좋습니다. 자, 시탑 리세마라를 할 때 부캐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아이템, 기록, 탈 것, 호문, 아바타. 부캐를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는 것, 본캐를 성물을 얼마나 올렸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리고 본캐의 레벨 또한 부캐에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준비 작업으로 검은으로 1040개를 구매해 놓으세요. 검은으로 1000개는 찬액을 만들 때 소모가 되고요. 나머지 40개는 장신구 재련석 8개를 제작을 할 때 소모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불필요하면 검은오르는 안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본캐로 구매할 수 있는 왕 포션, 그거를 창고에 넣어주세요. 왕포션을 창고에 넣으면 부캐가 그 왕포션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마력물약이랑 신중한 공격이 둘 다 아주 싸면은 사셔도 괜찮아요. 부캐로 그냥 배워버리고 헌터를 한다는 얘기죠. 두 개를 다 샀을 때 50다이아 정도면 살만하다고 생각하고 비싸면은 안 사도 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캐릭을 만들면서 하는 거거든요. 리세마라니까요. 자, 그래서 새로운 캐릭을 만드실 때 기존 캐릭, 내가 기존에 만들었다가 지운 거 하고 캐릭 이름을 똑같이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그러면 튜토리얼의 강제성 멘트들이 스킵이 돼요. 그래서 내가 기존 캐릭을 지운 다음에 며칠 뒤에 캐릭터 이름이 똑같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로테이션을 좀 돌려가면서 생성을 해주면 이거를 활용할 수가 있을 거예요. 지우자마자 똑같은 캐릭 이름으로는 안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캐릭터를 생성한 다음에 즉시 창고를 열어서 스킬 북을 꺼내 놓으세요. 이때 스킬 북도 본캐로 미리 사서 창고에다가 넣어 놓는 거죠. 그리고 아바타하고 탈 것을 부캐에다가 끼워주시면 됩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열릴 때마다 하나하나 착용을 시켜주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속도 증가 주문서하고 회복 주문서를 구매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숫돌하고 물약도 먹어주면서 진행을 하는데 이거는 초반 메인 퀘스트 단계에서는 필요가 없고 나중에 leveling을 할 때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길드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status 확보하시고 어빌리티는 초반에 궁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연하지만 근접 캐릭을 육성하시는 분들은 궁수가 아니라 다른 어빌리티를 좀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진행을 하다 보면은 시간의 조각이 조금씩 생기는데 그 시간의 조각으로 파괴의 근원을 12렙까지 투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명중까지 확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메인 캐를 밀다 보면 던전이 열리는 타이밍이 있고 이 던전이 열리는 타이밍에 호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호문도 던전도 같이 열린다는 거. 그러고서 방어구 mastery 작업 끝나면 지하수로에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제 메인 퀘를 어디까지 밀까요? 던전이 열리고 호문이 열릴 때까지 2막 2장까지 밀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2막 2장까지 밀다가 보면은 호문 퀘스트는 보라색깔 퀘스트이기 때문에 그 맵을 보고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메인 퀘를 다 밀었으면은 수로에 입장을 하시는데요. 수로에 입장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숫돌하고 물약을 먹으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실 때 제가 보면은 녹화를 해놨단 말이에요. 얼마나 걸렸는지 시간을 쟀어요. 지금 보면은 수련의 전당도 하고 있고 수로에 입장하는 데까지 총 1시간 5분이 걸렸어요. 이거를 시간을 언제부터 재기 시작했냐면 아이템을 벗고 옮겨주는 것부터 시간을 재기 시작한 거예요. 말 그대로 진짜 실질적인 시간을 잰 거죠. 이때 1시간 5분 정도가 걸립니다. 가르바나 지하수로에 입장하기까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작업이 안 됐어요. 기존 캐릭이랑 캐릭 이름 똑같이 만들기 작업이 안 돼서 튜토리얼을 스킵하지 않으면서 진행했을 때 1시간 5분 걸렸습니다. 자, 그래서 수로에 입장을 했는데 사냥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꿈틀대는 오르 영혼 이런 거를 잡으면서 파밍을 했는데 이게 잡기가 힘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미니맵 보시면 보스를 기준으로 우측 위에 길목에는 선공 몬스터가 안 나옵니다. 가르바나 지하수로가 빡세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사냥을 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요. 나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저처럼 비교적 고렙몹을 잡아서 한 마리 한 마리 경험치를 더 많이 땡기는 게 좋겠죠. 그리고 겸사겸사 몬스터의 지식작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하수로 1층 지식작을 하려고 다시 내려가는 거는 많이 불쾌하기 때문에 부캐 시련의 탑 하면서 몬스터 지식작 하면은 굉장히 맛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가르바나 지하수로에서 50레벨을 찍고 퇴장을 하는 거예요. 가르바나 지하수로가 나는 비선공 몹이 나오는 곳에서도 안 되더라 하시는 분들은 타락한 미궁 5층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참고하실 부분이 가르바나 지하수로하고 타락한 미궁 같은 그런 시간 던전이 본캐하고 시간을 공유하지 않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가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제 50레벨을 가르바나 지하수로를 통해서 찍으셨으면 시련의 탑에 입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들어가기 전에 혹시 20레벨이 찍힌 어빌리티가 있으면 레벨업을 시켜주세요. 중급 승급석 같은 거가 조금 생겼기 때문에 공짜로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에 가가지고 물약을 좀 채워주시고 숫돌이랑 물약이 없으면 제작을 하시고 보스 물약을 한 10개 정도 만들면 좋아요. 그리고 splash skill tree가 있으시다면 스플 스킬 트리를 찍어주시는 편이 좋고요. 그런 다음에 시련의 탑에 입장을 합니다. 입장을 한 다음에는 스킬 트리도 못 찍고 물약도 제작이 안 되기 때문에 입장하기 전에 이 과정들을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시탑에 입장했으면은 항상 중앙에서 시작을 해야지 가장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85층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빡세요. 저는 88층까지 밀거든요. 88층까지 미실 분들은 85층 보스에서 보스만 점사하는 게 좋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무적 같은 걸 잘 이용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오버레벨 구간부터는 어물을 아끼면서 진행해서 한 1, 2초 정도 아낄 수 있습니다. 이러면 클리어 타임을. 그리고 구간 구간마다 주는 축복의 성배 꼬박꼬박 먹어서 status에 투자를 해주시고요. 시탑을 클리어를 하고 난 다음 재련석, 강화석, 아바타 뽑기권을 탈탈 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번에 패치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타락한 강화석이 있잖아요. 그게 이름이 시련의 타락한 강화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해당 타락한 강화석을 통해서 정화된 강화석을 만들어주는 행위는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시탑을 클리어하고 시련의 탑에서 나온 80층 보상인 벨트를 갈갈이를 해주면 시간의 조각도 주고 우리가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 같은 거를 만들어줄 수 있죠.
그래서 해당 재련석이랑 물약 같은 걸 좀 만들면 좋겠죠. 그리고 숫돌 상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해당 숫돌 상자를 오픈하실 때 내가 원거리 캐릭이면 근거리가 됐든 마법이 됐든 딴 걸로 받으셔야 돼요. 그 숫돌을 다시 원거리로 변환을 해서 귀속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직업이랑 상관없는 걸로 숫돌 상자를 오픈을 하시고 그거를 제작으로 변환을 해서 창고에 넣어줄 수 있어요. 숫돌을. 그러고 나서 이제 캐릭터 선택으로 나가기 전에 길드 탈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캐릭터를 지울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가르바나 지하수로에서 50레벨까지 찍으라고 하잖아요. 50레벨까지 찍는 이유도 캐릭터를 지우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50을 찍는 겁니다. 뭐 55레벨, 60레벨 이렇게 찍으면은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지게 오래 걸립니다. 자, 그리고 그 외에 팁, 매너 모드 푸시고요. 사거리 제한 푸시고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메인 퀘스트 할 때 풀어놔야지 편하거든요. 자, 그리고 1퀘 하나 하라고 할 때 가능하면 숫돌캐로 받으세요. 메인 퀘스트 진행하다 보면은 보라 색깔 퀘스트 중에 1 퀘스트 하나를 하라고 하거든요. 그때 가능하면 숫돌캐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방금 했던 얘기고 숫돌. 그리고 그 물건이 팔렸다는 알림이 오는데 볼 수가 없잖아요. 거래소를 열어보면 부캐는 이 판매 내역 이런 게 잠겨 있단 말이에요. 못 봐요. 그때 거래 내역을 눌러보면 뭐가 팔렸는지 정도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걸리는 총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그냥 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람마다 강함의 차이 때문에 걸리는 시간, 내가 시련의 탑을 올라갈 수 있는 층수 같은 게 전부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 본인에게 맞는 시간이 걸릴 거예요. 저의 기준 90렙 8만 석궁, 아바타 인연 없는 영웅, 탈 것 굉장히 잘 되어 있음. 저는 탈 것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제가 사용하는 호문, 공격력, 방어력, 방어 관통입니다. 참고만 하세요. 이게 좋다는 게 아닙니다. 아이템 기록 지금은 519인데 실제로 제가 시간 체크를 할 때는 501인 상태였습니다. 이 상태에서 걸린 총 시간 3시간 20분. 아이템을 옮겨주고 부캐에서 나온 재련석이랑 강화석 등등 다 쓰고 아바타 복귀 끝내고 다시 본캐로 돌아와서 장비 착용하는 데까지 걸린 총 시간이 3시간 20분이에요. 제 기준으로 88층까지 밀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도 부캐 리세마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시련의 탑이 끝났을 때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은 지식용 방어구들을 꺼내서 순수한 방어구 강화석을 사용을 해줍니다. 여기다가 리세마라를 해야 되니까 캐릭터 지우는데 다 날라가거든. 그래서 미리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은 순방강 한 번씩 발라가지고 지식하기도 편하고 지식이 아니더라도 팔아먹을 때 좋은 거죠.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요. 순수한 무기 강화석도 마찬가지로 강화를 하고 싶은 무기들을 창고에다가 좀 박아놓으면은 부캐 강화석을 이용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죠. 지금 이런 장신구 강화석도 조금 생기니까 이거 가지고 액세서리 강화도 해가지고 경매장에 올리려고 하고 있고, 보면은 이제 제가 얻은 강화석이랑 재련석 같은 건데 방금 조금 사용을 했으니까 참고하시면 희귀 강화석 그리고 영웅 강화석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가르바나 지하수로에서 나온 파랑 색깔 장신구들을 아껴놨다가 부캐 리세마라 할 때 이 강화석을 발라가지고 경매장에 올립니다. 10강까지 하면은 맛있죠. 자, 그리고 시간의 조각이 7500개가 생긴단 말이에요. 88층 기준으로 검은 오르를 통해서 찬란한 액을 제작을 해주는 겁니다. 88층까지 밀면은 찬란한 액 하나가 그냥 공짜로 통으로 주고 이렇게 5개는 제작을 해야 돼요. 시간의 조각을 써서. 이때 대성공이 뜨는 걸 팔아먹을 수도 있다는 거. 본캐의 시간의 조각을 전혀 쓰지 않고 찬란한 액을 총 6개를 구해서 탈 것에 투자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저는 원거리 캐릭이기 때문에 숫돌 선택 상자 근거리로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 탈 것 부품 같은 것도 안장 같은 거 덜 만드신 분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재련석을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옵션 한 번씩 막 이렇게 굴리고, 방간 두 줄은 절대 안 붙더라고 이거. 목걸이뿐만 아니라 일반 재련석이든 특수 재련석이든 이런 식으로 무기에다가 두 줄을 붙여보겠다는 식으로 돌릴 수도 있고요. 이제 아바타 뽑기권을 써가지고 아바타를 뽑았을 때 이런 식으로 영웅 또는 파랑 색깔 아바타가 뜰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칼이 부러져 버리면서 이렇게 하고 나와주면 캐릭터를 삭제할 수 있어요. 삭제할 때 길드 탈퇴했는지, 개인 거래가 걸려있는 게 있는지, 레벨이 50 이상인지, 닉네임 변경권을 뭐 사용하는지 이런 거를 체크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7일에 삭제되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7일 동안에는 부캐를 이 자리에 다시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들어요. 그래서 총 부캐 자리가 4칸이 있으니까 4칸마다 7일에 한 번씩 해주면은 시간적으로도 아주 큰 부담은 없고 얻을 것은 굉장히 많으니 부캐 시련의 탑 반드시 해야겠지? 네, 여기까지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련의 탑이었습니다.